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, 신문 속 뉴스입니다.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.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인천맘센터 건립을 위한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올 하반기 중 진행하며, 인천맘센터는 임신 준비와 육아 교육에 대한 정보를 한 곳에서 통합해 제공하는 기관이라고 전했습니다. 중부일보는 유정복 인천시장이 시와 의회 간 적절한 균형을 맞춘 인사를 단행하겠다고 밝혔다고 보도했는데요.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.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스쿨존 안전 확보 사업을 통해 어린이 교통안전 제일 도시의 발판을 마련한다고 보도했는데요. 스쿨존 내 어린이 교통사고 발생 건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스물여덟 건에서 열네 건으로, 사망자는 한 명에서 영 명으로 줄었다고 전했습니다. 인천일보는 유정복 인천시장이 지티엑스 확충과 공항철도와 서울 구 호선 간 직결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할 뜻을 밝혔다고 보도했는데요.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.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. 유정복 인천시장은 지역 언론사 연합 인터뷰에서 국회 직원이 사천여 명으로 독립적으로 조직이 운영되지만 시의회는 직원 수가 적어서 독립적인 인사를 할 수 없다며 인천시는 시의회와 교류해서 적정한 균형을 맞추겠다고 말했다고 전했는데요. 또 시가 독자적으로 시의회 공무원만 빼고 시 공무원만 승진시키려고 한 것이 아니라며 현재까지 알려진 인사와 관련된 내용은 예상되는 결원직위가 몇 개인지를 파악한 것이라고 설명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와 함께 유 시장은 현 오피스텔 신관청사가 불편함을 초래하고 있고 신청사를 짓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나타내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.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. 유정복 인천시장은 수도권에서 가장 큰 숙제는 교통 문제이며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광역철도나 광역버스 노선을 획기적으로 확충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보도했는데요. 유 시장은 공항철도와 서울 구 호선 직결은 서울시와 사업비 분담 문제를 조속히 해결해 사업을 정상화할 것이라며 이른 시일 내 인천, 경기, 서울 삼 자 협의체를 구축해 현안을 논의하고 풀어나가도록 하겠다고 덧붙였다고 전했습니다. 특히 경인전철 지하화와 지상부 및 연선지역 개발 방향 마련을 위해 올 하반기에 용역을 시행하겠다며 임기 내 반드시 구체적인 성과가 있도록 빠르게 추진하겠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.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.